네, 삼성전자가 반도체 공장에서 일하다 백혈병 등 난치병에 걸린 피해자들에게 공식 사과했습니다. 또 연세대 교수들이 대학 교수들로는 처음으로 세월호에 관한 시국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오늘 있었던 주요 뉴스들 정리해보겠습니다. 황준호 뉴스 취재팀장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네, 삼성전자가 백혈, 이른바 반도체 백혈병 문제 공식 사과를 했더군요.
예. 예, 권오현 부회장이 오늘 삼성전자 서초사옥에서 기자회견을 열어서 피해자들과 가족들한테 사과하고 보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구일 피해자 가족들과 심상정 의원 그리고 반도체 노동자 건강과 인권지킴이, 소위 반올림이라고 하는 단체, 이 삼자가 제안한 보상 방식을 전향적으로 수용하겠다고 오늘 권 부회장이 밝혔습니다. 권 부회장은 제안해준 바에 따라서 어려움을 겪은 당사자, 가족과 상의해서 공정하고 객관적인 제삼의 중재기구가 구성되도록 하고 거기에서 보상 기준과 대상을 같은 필요한 내용을 정하면 거기에 따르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고 황유비 씨가 백혈병에 걸려서 사망한 시점이 이천칠 년이에요.
예.
그러니까 칠 년 만에 어떤 돌파구가 열린 셈인데 관련된 측 반응이 나왔습니까?
예, 일단 전반적으로는 환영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반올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에서 일하다가 산업재해로 의심되는 질환으로 투병 중이거나 사망한 그런 노동자들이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를 인정한 점에서 환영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자신들 반도체 반올림을 교섭 주체로 인정하고 빨리 교섭을 재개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정의당은 칠 년을 기다린 결과 요구의 대부분이 수용된 점을 환영하고 즉각적인 조치를 기대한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민주노총 같은 경우는 일단 환영한다고 하면서도 피해자들의 입장이 앞으로 문제 해결 과정에서 충분히 반영돼야 된다고 강조, 강조하는 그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여전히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은 있는 것 같아요.
예, 우선 반도체 제조 공정하고 백혈병 사이의 인과관계, 그러니까 반도체 제조 공정 때문에 백혈병이 일어난 거냐, 이걸 인정하느냐 마느냐, 이 문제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커뮤니케이션 팀의 이인용 사장은 오늘, 오늘 있었던 발표가 그 인과관계를 인정하는 거냐 이렇게 기자가 물어보니까 그것은 아니다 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이 인과관계 인정 여부라는 거는 어떤 사람들한테 보상할 거냐 하는 그 보상 범위의 문제, 또 재발 방지 대책을 어떻게 세울 거냐 하는 문제하고 관련됐기 때문에 입장을 최대한 삼성 측에서 유보할 걸로 보입니다. 삼성전자가 어쨌든 이렇게 보상을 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은 이유에 대해서 해석이 여러 갈래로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건희 회장도 지금 병원에 있는 상황에서 삼성이 후계체제 구축을 끝내가고 있는 그런 과정인데 거기에서 과거의 문제를 털고 가려는 걸 아니냐 이런 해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인과관계 문제가 물론 중요한 점인 것은 알겠습니다만 당사자가 아닌 한 이 문제를 필요 이상으로 부각시키는 것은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군요.
예, 예, 그런 점도 있습니다.
네.
예.
자, 오늘 연세대 교수들이 세월호에 관한 시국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어떤 내용이 담겼습니까?
예, 연세대 재직 중인 외국인 교수 열다섯 명을 포함해서 연대 교수 백삼십일 명이 세월호 참사 후 처음으로 교수들의 시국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침몰하는 세월호에서 목격한 것은 국가라는 제도의 침몰, 그리고 책임의식이라는 윤리와 양심의 침몰이었다, 이렇게 규정했습니다. 또 정부와 정치권에 대해서는 국민의 안전, 자유, 행복의 보장에 소홀했던 정부를 포함한 정치권은 스스로 철저히 반성하라, 이런 주문을 했고요. 언론에 대해서도 갑갑한 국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신문고의 역할을 제대로 담당해 왔는지 겸허하게 자성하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연세대 교수들을 필두로 해서 여러 대학에서 아마 시국선언이 나올 것 같고요.
네.
특히 내일은 스승의 날이라서 초중고등학교 교사들의 선언, 그리고 카네이션 반납 행사, 이런 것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해외 학자들도 입장을 밝혔더군요.
예, 외국에서 활동하는 백칠십사 명의 학자들이 세월호 참사와 관련한 정부의 책임을 묻고 또 공익을 위한 규제를 강화해야 된다, 이런 것을 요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외국인 학자 백삼십 명도 포함된 숫자인데요. 한국의 문제에 대해서 과거에 뭐 여러 번 외국 학자들이 입장이나 성명서를 발표한 적이 있었지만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서명한 것은 아주, 아주 이례적인 일입니다. 남태현 미국 세일즈버리 대학 교수 등 다섯 명은 어제 워싱턴 내셔널 프레스 클럽에 가서 기자회견을 열어서 세월호 참사는 대한민국에 울린 경종이다. 신자유주의적 규제 완화와 민주적 책임 결여가 근본적인 문제다. 이런 제목의 성명서를 낭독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에 해외에서 나온 그 학자들의 입장 발표 천칠십사 명이고요.
예,
그리고 여기에는 외국인 학자 백삼십 명이 포함됐다.
그렇습니다.
그죠? 네. 자, 터키에서 참사가 일어났군요. 탄광 폭발 사고, 어, 어떤 내용인지 좀 자세히 정리해 주시죠.
터키 서부 마니사주라는 곳의 한 탄광에서 현지 시간으로 어제 폭발 사고가 발생해서 현재까지 확인된 사망자만 이백다섯 명입니다. 칠백팔십칠 명이 작업하던 중이었고 사고가 났을 때 일부는 빠져나왔지만 그 후에도 수백 명이 탄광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희생자가 앞으로 크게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일산화탄소 같은 유독가스 중독이 주요 사망 원인이었고요. 어, 입구로부터 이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전력 공급 장치, 그러니까 전기와 관련된 장치에서 스파크가 튀면서 폭발이 시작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근데 당국이 이 개월 전에 안전진단을 했었는데 안전규정을 준수했다, 이런 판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일했던 한 광부는 탄광에 안전장치가 없었고 노동조합은 회사 말만 듣는 어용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네. 자, 뭐 세계 곳곳이 안전 문제로 몸살입니다.
예.
일본에서는 후쿠시마 핵발전소를 소재로 한 만화가 논란이에요.
예, 어, 후쿠시마 핵발전소 주변을 다녀온 인물이 코피를 흘리는 장면을 실은 인기 만화 맛의 달인을 둘러싸고 일본에서 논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방사능에 노출된다고 코피가 나느냐, 이런, 이런 문제를 제기하는 경우도 있고, 또 후쿠시마 현 측에서는 현지 농산물에 대한 불신을 조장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만화를 그린 만화가는 피폭을 둘러싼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강력히 반박했습니다. 또 관에서, 관, 관에서 이런 문제를 비판하는 거에 대해서 표현의 자유를 위축시킨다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아사히신문은 묘사 방법에 있어서 약간의 의문은 있지만 이 만화가 관심을 받는 배경에는 핵발전소 정책에 대한 분노가 자리 잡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네. 자, 이 밖에 오늘 또 어떤 뉴스들이 있었습니까?
서울 청계산에서 무인기가 발견됐다는 신고가 접수돼서 군 수색팀이 긴급히 출동했지만 부서진 문짝으로 확인됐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확인도 하기 전에 브리핑을 해서 여야 모두에게 비판을 받았습니다. 새노조라고 불리는 전국 언론노조 케이비에스 본부가 오늘 조합원 총회를 열고 길환영 사장 퇴진운동을 결의했습니다. 새노조는 사죄문을 발표해서 사천 원은 고사하고 이천오백 원의 수신료도 받을 가치가 없는 집단이 되었음을 알면서도 그동안 애써 부정해왔다고 말했습니다. 경기교육감 선거에서 조전혁 전 의원과 보수 단일화를 해서 사퇴한 석호현 한국스페셜올림픽위원회 경기도 위원장이 예비후보에서 사-, 사퇴한 당일에 경기도 화성을 새누리당 조직위원장으로 임명돼서 새누리당이 막후에서 조정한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조금 전에 전해주신 그 서울 청계산 무인기 소동, 그게 문짝으로 확인됐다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런데 지금 인터넷에 돌고 있는 그 북한의 김정은이 등장하는 합성사진 같은데, 보도 합성사진이더군요.
예.
문짝을 공격으로 활용하라. 혹시 그거 보셨습니까?
저는 그건 보지 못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게 공교롭게 <laughs> 지금 시기상으로 어, 일치를 하고 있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